얘들아, 내가 오늘 카카오랑 미팅이 있었는데 갑자기 이런 게 떠오른 거야. 카카오맵 1점 식당 가기. 카카오가 알면 기겁하겠지만 아, 설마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홍대 1점 식당이 많다. 그중에 비교적 최근까지 평이 안 좋은 곳으로 왔는데 세팅상에 뭐가 묻었네? 벌써 감점. 2인분 300g 3만원이 조금 넘는 가격. 일단 굽게 냅두고 악명이 자자한 김치찌개도 시켰다.
김치찌개 김치랑 고기가 없어.
공깃밥도 시켰다.
밥 검사, 밥 검사, 밥.
평범함. 말과 탈 많은 우리의 김치찌개. 고기 많고 두부 많다. 그러고 보니 수저통도 깨끗함.
솔직히 막 엄청 맛있는 건 아닌데 사이드 김치찌개 맛?
아 맞다, 삼겹살! 불판 코팅이 다 벗겨져가지고 고기가 쩍쩍 들러붙기 시작. 과연 모두를 혼란에 빠뜨리는 삼겹살의 맛은?
나쁘지 않은데? 맛이 있는 건 아닌데요. 그냥 쏘쏘하다. 깨끗하던데? <laughs>
별 성과 없이 그냥 삼겹살 먹는 브이로그가 됐다는 거. 별점은 참고만 하시고 찐맛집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